최근 저전력화나 디자인성의 관점에서 LED를 사용한 차량용 램프의 채용이 가속화되고 있으며 LED의 점등수와 밝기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로옴은 이러한 차량용 램프의 새로운 니즈에 대응하여 폭넓은 제품 라인업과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lighting 채용이 확대되는 상황에서 LED 드라이버에 요구되는 기능도 점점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로옴의 LED 드라이버는 one chip으로 다채널을 제어, 빛의 연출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함과 동시에 기판 면적 삭감을 실현합니다. 이 제품은 독자적인 열 분산 회로를 채용함으로써 기존에는 출력 채널 수만큼 필요했던 열 분산 회로용 단자를 한 개로 집약, 외장 저항으로 전력을 분산시킴으로써 IC의 부하를 저감하여 열 문제를 해소합니다. 자동차가 취급하는 정보량의 비약적인 증가에 따른 패널 사이즈의 대형화, 고해상도화를 위해 제공하는 것이 높은 조광률을 실현한 다채널 제어 LED 드라이버 IC입니다. LED 백라이트의 고휘도화, 고조광률화를 실현하여 flicker 현상 없이 안정적으로 화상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local dimming 대응 LED 드라이버 IC는 더욱 세밀한 휘도 조정이 가능하여 야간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시인성 향상을 실현합니다. 자율주행의 시작과 종료를 주위에 알리기 위한 커뮤니케이션 lighting. 로옴은 일찍이 turquoise LED 소자를 개발, 실용화하여 universal design 보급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대향차나 전방차의 위치에 따라 배광 패턴을 제어하는 ADB에 대한 대응이나 고출력화에 따른 헤드램프 ECU의 고전력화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LED 드라이버 IC는 IC 출력 보호용 다이오드를 소형 저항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실장 면적과 비용 삭감을 추진함과 동시에 ADB나 sequential 점등 시에 발생하는 돌입 전류를 극한까지 억제하는 로옴의 독자 기술을 개발, LED 전류의 안정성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추구한 돌입 전류 저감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LED 자체에 대한 damage를 최소화하여 세트의 품질 향상에 기여합니다.
지금 보시는 IC는 기존의 1계통이었던 DC 조광 기능을 2계통으로 확장함으로써 두 종류의 전류 조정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LED 기판 측에 빈 저항, NTC 서미스터를 각각 실장함으로써 설계 공수 삭감과 LED의 열화 억제를 실현합니다. Power and analog 기술로 lighting의 진화에 기여하는 로옴의 차량용 반도체 솔루션을 통해 모빌리티의 미래로.